안녕하세요. 뉴힐링라이프 재활운동센터 안양점 대표 문상훈입니다. 치료사를 위한 뇌졸중 치료 팁 passive ROM exercise 운동에 대해 기억해야 두어야 할 점 챕터 이 상지에 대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하지편에서 말씀드린 대로 뇌졸중 치료 시간 중 치료 초반에 보통 passive ROM exercise를 많이 합니다. 그 알오엠 운동을 상지에 시행할 때 하지와 다른 점은 상지는 구조적 변형을 가져와요. 그래서 하지와 다르게 상지에서는 기본적으로 통증을 많이 나타나죠. 특히 어깨에 나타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shoulder joint와 hip joint를 비교했을 때 구조적으로 어깨는 불안정한 관절이고요. hip joint는 구조적으로 좀 안정적인 관절이에요. 그래서 하지의 경우 구조적 변형을 가져오지 않기 때문에 어 뭐 심하면 다리가 좀 돌아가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어느 정도 그 정상적인 범위 내에 있게 돼요. 하지만 상지의 경우에는 강직이 나타나거나 다른 그런 긴지, 근 긴장도가 올라가면서 어, shoulder joint가 팔이 안으로 돌아가거나 구부러져, 팔이 구부러져 있죠. 그래서 관절의 구조가 틀어져 있는 구조적 변형을 어느 정도 가지고 오게 돼요. 그래서 근육이 짧아지고 굳어지면서 이런 모양은 좀 더 심해지죠. 그럼으로 인해서 구조적으로 변화를 가져와 관절에 있는 구조물들이 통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알오엠 운동을 하게 되면 그 알오엠 운동 또는 스트레칭 운동을 할 때 그냥 잡아당기게 되면 그 틀어진 상태에서 구조물들이 더 자극받게 되어 통증이 심해지고요. 또는 조직 손상을 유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칭을 할 때 하지의 경우는 관절을 움직이면서, 즉 근육을 스트레칭하면 되는데 관절을 움직이면서 스트레칭을 하게 되는데 상지의 경우에는 관절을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근육을 먼저 늘리고 난 다음에 관절의 정렬을 좀 맞춰주고 난 후에 알오엠 exercise를 해줘야 합니다. 다시 말해 상지는 관절을 움직이면서, 즉 알오엠을 하면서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즉 동시에 하게 되는데 상지는 근육의 스트레칭을 먼저 하고 난 후에 그 관절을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근육을 늘린 후에 조직을, 아, 구조를 맞추고 난 다음에 알오엠 exercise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관절을 늘리지 않고 근육만 어떻게 스트레칭을 하게 되느냐 인데요. 자, 그러면 근육만 어떻게 늘릴 수 있느냐. 지금 이것처럼 보통은 이렇게 세라밴드를 제가 시범으로 보이면 이렇게 잡고 있으면 지금 짧아지고 팽팽해 있는 상태죠. 그리고 이거를 잡고 이렇게 늘리면 이렇게 근육이, 근육으로 예를 들었을 때 이게 스트레칭이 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일반적으로 하는 스트레칭의 방법이고요. 하지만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관절을 움직이면서 늘리면 좋은데 이건 하지일 때 하는 거고요. 구조에 문제가 없을 때 하는 거죠. 하지만 다른 방법으로는 아까는 근육을 늘리지 않고, 아니, 근육을, 관절을 움직이지 않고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인데요. 이 상태에서 이걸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이걸 구조를 그대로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옆으로 잡아당겨도 근육은 늘어나게 되죠. 이렇게 세라밴드가 늘어나는 것처럼. 즉 관절을 잘 움직이지 않고 옆으로 당겨도, 당겨서 근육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보된 늘려난 길이를 통해 구조를 맞출 수 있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근육을 한쪽으로 잡아당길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팽팽해진 상태에서 이쪽 아랫부분을 잡고 위로 이렇게 당기면 밑에 부분은 더 팽팽해지겠지만은 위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게 되죠. 이렇게 남은 길이의 여유를 가지고 그, 그 여유를 가지고 구조를 맞춰서 운동을 알오엠 exercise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관절 운동에 대해서 알오엠 exercise에서 시범을 보이면 보통 환자분은 이렇게 팔이 구부러져 있고 여기 위에 위팔, 즉 humerus가 안으로 돌아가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근육이 짧아지는 muscle은 대표적으로 shoulder에서는 이제 뭐 latissimus dorsi와 그리고 그 pectoralis major muscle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짧아져 있어가지고 이 shoulder joint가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 구조가 틀어진 상태에서 끼어 있다 보니까 이제 움직임을 할 때 통증이 나타나는데, 이 상태에서 움직이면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 조직 손상을 유발할 수 있죠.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통증이 나타나고요. 그래서 이 muscle을 먼저 늘리고 나서, 그리고 shoulder joint humerus의 head를 맞추고 난 다음에 알오엠 exercise를 해줘야 됩니다. 즉 어떻게 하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근육을 바로 늘리는 게 아니고요. 아까 했던 것처럼 latissimus dorsi를 잡고 내가 이 잡은 latissimus dorsi를 insertion 방향, 즉 humerus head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끌어올려줘야 돼요. 그러면 끌어올려주면 이 밑에 있는 부분은 더 타이트해질 것이고요. 상대와 상대적으로 이 위에는 근 길이가 좀 남겠죠. 이게 남아있는 만큼 humerus를 이렇게 external rotation 외측으로 이렇게 돌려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돌려주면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지고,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이게 움직이면 external rotation 되면서 latissimus dorsi는 이 위에 부분도 당연히 또 팽팽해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잡았던 걸 어떻게 해요? 아까 옆으로 당겨도 근육이 늘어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으로 반대편, 반대편 이쪽에 있는 방향에서 반대편으로 옆으로 당겨주죠. 이렇게 잡아당겨주죠. 그리고 늘어난 걸 느끼시고 늘어난 걸, 늘어난 muscle을 다시 원위치로 갖고 오면서 늘어난 부분을 다시 external rotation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죠? 이렇게 갔다가 오면서 여기 있는 걸 다시 돌려주시고 다시 늘리면서 external rotation, 아, 이걸 muscle을 물리면서 다시 오면서 다시 눌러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다시 갔다가 다시 오고 external rotation, 다시 밀어서 갔다가 늘린 만큼 오면서 external rotation 해갖고 여기 humerus head를 맞춰줍니다. 역시 pectoralis major muscle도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렇게 맞힌 상태에서 이제 shoulder의 알오엠 운동을 이제 같이 해주는 거죠. 그리고 head가 이렇게 다 맞춰지면 다시 늘리고 늘린 걸 갖고 오면서 이번엔 알오엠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다시 갔다가 올리고 다시 갔다가 올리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shoulder와 관련된 internal rotation 되는 부분에 대한 거를 저희가 맞춰줄 수 있고요. 그래서 shoulder joint의 alignment를 맞춰서 알오엠 운동을 했으면 이제 elbow joint로 내려와야죠. 즉 팔이 이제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이걸 피기 위해서 아까 전에 이렇게 그냥 잡아당겨서 피는 거는 elbow joint, 즉 여기 팔굽 관절의 자극을 좀 안 좋은 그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일단 근육을 늘려서 여기에 위치를 제대로 맞추고요. 그리고 스트레칭을 해줘야 됩니다. 보통 팔은 여기 아, 이 아래에 있는 팔이 이렇게 안으로 또 돌아가 있죠. 이걸 맞춰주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biceps, 즉 이두박근을 이렇게 잡고 먼저 역시 옆으로 당깁니다. 옆으로. 옆으로 당겨서 늘어난 것만큼 다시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 위치를 맞춰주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펴주고 다시 또 옆으로 늘려서 여기는 이제 고정시켜준 상태에서 다시 biceps를 옆으로 잡아당긴 상태에서 다시 원위치 시키면서 이렇게 펴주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이게 옆으로 잡아당겨서 늘어난 만큼 돌아오는데 팔이 이게 안 펴진다면 관절의 구축이라든가 또 다른 관절 자체의 문제를 조금 의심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시 늘려서 다시 오면서 이거를 펴게 되는 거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wrist, 즉 손목 관절도 역시 마찬가지로 됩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손이 구부러져 있겠죠, 보통. 그러면 내가 여기 있는 근육이 보통 여기 팔굽에 있는 데부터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muscle belly를 이렇게 잡아당겨주죠, 이쪽으로. Insertion, origin에서 insertion 방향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보통 이미 환자분들은 보통 손이 이렇게 펴집니다. 길이가, 길이가 온 만큼. 그래서 이걸 갖고 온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여기를 끝을 또 이렇게 짧게 만들어주죠. 구부려서. 그러면 상대적으로 여기, 여기서 잡, 갖고 오고 손가락에서 일로 보내줬기 때문에 이쪽 길이가 많이 남게 돼요. 이렇게 남아있는 길 상태에서 손목을 이렇게 움직여주죠. 관절의 움직임을 가져서 mobilization, 즉 스트레칭 및 알오엠 exercise, 관절의 알오엠 exercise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추가적으로 핸드에 대한 부분인데요. 핸드에 대한 것도 역시 이렇게 피는 거, 손가락을 피는 거는 어, 손가락 관절에 조금 이제 굳어, 많이 굳어 있는 분들에게는 또 안 좋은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피기 전에 일단은 손바닥에 있는 부분부터 이제 펴줄 수, 펴주는 게 좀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손바닥 자체도 여기가 구부러지면서 이 전체가 모여 있게 되죠. 어, 붙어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손가락 있는 안에 있는 metatarsal, 즉 손바닥 사이에 있는 뼈 사이를 이렇게 움직여주는 게 움직여주는 게 하고 나서 손가락을 펴주는 게 더, 어, 더 많은 이완, 그 relaxation을 릴리즈를 가져올 수 있고요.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잘 움직이는 쪽부터 해야 됩니다. 어디냐면 가장 움직이는, 주먹을 쥐면은 여기 알겠지만 어디요? 끝에 부분이 많이 움직이죠, 여기가. 그래서 새끼손가락부터 움직이는 게, 새끼손가락의 metatarsal을 움직이는 게 더 좋고요. 그리고 순서대로 이렇게 들어가서 두 번째까지 이렇게 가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손가락을 잡고, 손가락을 제끼는 게 아니라 끝을 잡고 안에 있는 이 조인트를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래야 벌어지면서 여기에 있는 조인트가 벌어지면서 이제 각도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잡고 두 번째, 그렇죠. 잡고 이렇게 벌어지면서 잡아당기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이걸 밀어서 등속에서 벌어주면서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거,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 두 번째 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근길이의 이완 및 그리고 alignment를 마친 상태에서 근육의 스트레칭, 그걸 가져온 상태에서 전체적인 관절에 손상 없이 알오엠 관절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상지의 passive 알오엠 exercise를 할 때 기억해야 될 점에 대해 설명 및 시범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뇌졸중과 같은 편마비일 때 상지는 구조적으로 문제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동 관절 운동을 할 때 하지와 다르게 근육의 길이를 먼저 확보하여 구조를 맞춘 후에 알오엠 exercise를 해줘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상지와 하지에 대한 passive 알오엠 exercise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passive 알오엠 스트레칭 exercise를 뇌졸중 치료 시간의 초반에 많이 합니다. 짧아진 근육의 길이를 늘리기 위해서 많이 하는데, 그럼 이 패시브 스트레칭을 하면 정말로 근육의 길이를 늘릴 수 있을까요? 다시 말해 정말로 늘어날까요? 아마 계속 하고 있지만 잘 안 늘어난다고 느끼실 겁니다. 이걸 진짜로 늘리기 위해서는 단순히 스트레칭을 계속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좀 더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 스트레칭 운동이 어떻게 진행되어야 효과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